종숙씨가 몸담고 있는 깔깔깔 공연단과 함께 요양원을 찾았다.
누가 말을 타고 시집 가겠네.
어르신, 그동안 잘 계셨어? 음, 반가워요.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또 어머니 아버지께 큰절.
사실 나이로 치면 동료 단원들보다는 앉아 계신 어르신들 쪽에 더 가까운 박 여사다. 그래도 열정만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 노랫말처럼 잘 나가는 여자들만 모인다는 이 공연단에도 종숙씨는 제 발로 찾아가서 오디션을 봤다.
잘 나가는 여자, 변함없는 여자, 나를 잘 나가는 여자.
넘치는 끼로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잘 나가는 박 여사가 됐다.
아이고, 아이고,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첫째,
그런데 이게 누구신가?
아이고, 자, 자, 이분이 누구시냐? 뭘, 언니 누군지 아시겠어? 아이, 알아? 몰라, 알아. 알아? 네.
어르신들 복날이라서 토종닭에다가
오늘 복날, 어저께 복날이야.
아주 살이 통통하게 되시요.
김 빠질까봐 말 못해. 김 떨어질까봐 말을 못이야. 우리 언니가 평소에
어르신들 이따 누구 갈 테니까 푹푹 삶아서 잡수셔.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그쵸, 어머니? 우리 언니 트위스트 춤을 한번 보고 가야 되잖아. 그쵸? 네, 가겠습니다. 트위스트, 사랑의 트위스트. 가겠습니다. 네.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각설이가 된 박 여사, 오늘 제대로 망가진다. 관객들의 호응이 뜨거워질수록 더 신이 나는 종숙씨. 돌이켜보면 이렇게 마음껏 웃어본 적도 별로 없었던 것 같다.
어린 시절 종숙 씨는 수줍음 많은 소녀였다. 그녀가 시장에서 노점을 한다는 소식을 아무도 믿지 않을 정도로. 억척 장사꾼으로 한 집의 가장으로 살아내다 보니 여자 박종숙의 삶은 없었다. 늦었지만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된 오늘 종숙 씨는 행복하다. 공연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니요, 할머니 뽀뽀. 아니?
해주셨죠?
뭐 먹었어? 영빈이, 다빈이, 세빈이. 언제 왔어, 학교에서?
아, 학원에서 뭐야?
다빈이는 뭐해?
답은요, 아이클레.
응.
가방 내릴 새도 없이 손주들을 먼저 들여다본다.
어메 더운 거. 어메 더운 거. 시원한 것 좀 먹고 더운 게. 어휴.
몇 시간 동안 공연을 하고 나면 진이 쭉 빠진 듯 노곤해진다.
이것도 애들이 사놨네. 사다 놨네. 아.
이렇게 힘든데 그냥 손주 녀석들 재롱 보면서 편히 쉴 수도 있을 텐데. 종숙 씨는 왜 그렇게 봉사에 매달리는 걸까?
내가 너무 어려웠거든. 이루 말할 수 없이 어려워서 서울에서 여기 이사 오면서 한 푼도 없이 이사를 온 거예요. 우리 애기 아빠가 보다가 어쩔 딱 망해갖고 옛날 총각 때 살.